어렵니? <laughs> 봐봐. 뭐지? 이거는? 혜성이 떨어졌나? 봐봐. 아이, 봐봐. 뭐 어려워. 이거 봐. 그러니까 그럼 it seem inconceivable. 아이, 하지 말자. 이거 봐. 그냥 이거 무섭지? 어. 그 무섭다는 거야, 그냥. 어, 무섭다. 무섭다. 이렇게 읽어 이렇게 잘하잖아. 대충 한두 개 보고 이렇게 궁예처럼 읽는 거. 어, 그거 하자, 그거 그냥. 똑같아. 막 열심히 해봤자 필요가 없어. 안 돼, 안 돼. 그냥 쫄리는데? 왜 혜성 쫄려? 그렇게 풀었잖아, 너네. 답이 맞았을까, 심지어. 보면 와, 이거 모르겠네, 단어. 오. 여기 대충 넘어갔겠지, 모르니까? 뭐, 이랬겠지? 왜냐면 apparition부터 몰랐을 거야. 그러면, 뭐, 오. 시험 때 일로 오는 거 맞아. 시험 때 일로 와야 돼. 근데 어디나 해봤어야 돼. 노란색은 했어요, 노란색은. 왜냐면 that절 뒤에 문장을 읽어야 돼. 그러니까 여기가 아무리 이렇게 지랄 지랄을 해도 콤마 콤마 뺄 거 빼고 주어 동사 읽어서 저게 뭔 말인지는 알아야지. 왜냐면 자꾸 밑줄을 쳐버려서 물어보거나 빵꾸를 뜨니까 저건 대비를 하라고. 왜냐면 여기 그냥 재진술 구간이잖아. 그러니까 저걸 뭐라 해야 되는데 저기서 분명히 우유가 진짜 뜬 새끼가 있을 거야. 어? 이 우유 가게 지금 이건 아니라고, 이건 아니라고. 이렇게만 하지 말아달라고. 내 말은. 어? 이러고만 하지 말라고. 보면서 아, 우유다 하면서 막 하지 마. 너무 무섭잖아. 그러면 너무 나도 무섭잖아, 서로가. 그지? 서로 막 분노하는 거야, 서로. 이거 줄기예요, 줄기. 그러니까 웅장한 우유빛깔 줄기니까 저걸 그러니까 혜성으로 바꿀 능력은 좀 있으면 좋겠다. 제가 떨어졌다로 번역하면 더 좋다. 근데 혜성이 떨어지면 결국에 저걸로 다시 돌아가면 요 말을 하고 싶은 거거든. 무섭다를 완성해 주면 돼. 그러면 생각을 안 한다는 거는 불가능하거든. 생각을 안 한다는 건 불가능하거든. 뭘 생각 안 한다는 건 불가능하냐면 얘가 뭔가 힘이 있다라고 잠재력이 있다라고 생각을 안 하는 건 불가능하거든. 인간이 살아가는 인간사에 있어서 나름대로 어떤 잠재력이 있지 않을까라고 굳게 믿었다는 거지. 결국에 사람들은 혜성이 떨어지면 주술적 의미로. 그래서 그 뒤에 그래서 여기 보면 돼. 여기 보면 돼. 그래서 이런 개념이 자꾸 떠오른 거야. 사람들 이런 개념이 생긴 거야. The idea arose. 발생한 거야. 어떤 개념이 생겼냐면 that절 이하라는 개념이 생겼는데 that절 뒤에 잘 읽으면 돼. 저거 읽으면 돼. Comet were harbinger of disaster였던 거야. 그러면 harbinger 몰라도 그러니까 얘는 무서운 거야. 얘는 무섭다, 무섭다. 얘가 그 전조야, 전조. 그 먼저 오는 애. 선조, 그 전조. 그 foresee, 그러니까 미리 보는 애. 그지? 주술 무당 같은 거. 이거는 재앙의 전조다 라고 사람들이 생각했던 거야. 뭔 말인지 알겠지? 그리고 augury of divine wrath다. 그러면 이 wrath도 얘도 신의, 이건 봐봐. 좋은 말이겠어? 안 좋은 말이겠어? 어, 맞아. 신의 빡돔이야. 그 분노. 와, 와, 벌써 발음이 안 좋잖아. 분노야. 우레하지 마. Wrath. 알겠지? Wrath. 그러니까 분노. 신의 분노에 대한 이것도 점. 그럼 얘랑 동의어야. 점, 조짐, 조짐. 어? 미리 보이는 예견한 뭐 징조? 그런 거. 신의 빡돔의 조짐이고 재앙의 조짐이고 그랬던 거야. 그거를 작가가 어려운 말 지가 쓰니까 미안하면 이렇게 한다니까 작가는. 그 뒤에 읽으면 돼, 너는. 즉 다시 말해서 얘네들이 미리 막 이거 제일 쉬운 말을 하잖아. 지도 미안하니까 저 어거리 힘들까봐 하빙어 힘들까봐 foretold를 하는 거야. 미리 말하다. 갑자기 대시 뒤에는 단어 수준이 떨어질 수밖에 없다니까. 알겠지? 얘는 뜻이 뭐라고? 다시 말하면 이거 떨어지는 거야, 수준이. 그러니까 네가 여기를 읽었으면 잘 본 거야, 그냥. 저기 안 해도 돼. 알겠지? 근데 이제 논리 문제 하고 단어 문제 할 때 저걸 기준으로 이렇게 빵꾸를 엿다 두는 거지, 이제. 어거리 정도는 쓸 줄 알으라는 거지. 하빙어 쓸 줄 알라는 거지, 이렇게. 그지? 어? 대시 갖다 풀으라는 거니까. 그럼 다시 봐. 얘네들이 미리 얘기해 준다. 뭐에 대해서? 이 왕자의 죽음을. 그 혜성 떨어지면 누가 죽는다 생각했던 거야. 그리고 그러니까 다 이제 이런 거 보면 이걸 또 하나하나 읽으면 안 돼. 그냥 무서워. 좋은 일이 하나도 없어. 왕국이 몰락한다든지. 바빌론 사람들이 생각한 거야. 혜성은 하늘에 celestial 하늘에 턱수염이라고 생각한 거야. 혜성을. 일부 중세의 혜성에 대한 묘사도 뭐와 닮았냐면 미확인 비행, 저게 UFO야. Unidentified Flying Object라고 하면 UFO잖아. 미확인 비행 물체. 근데 여기는 미확인 비행 십자가라고 여겼대. 그럼 여기서 빠져들지 말고 하늘에 막 십자가가 날아다닌다고 생각한 거고 하늘에 턱수염이라고 막 본 거야, 사람들이. 어허 하면서 이거 뭐 문어인가? 그래서 이런 건 뭘 상징했냐 이거야. 그냥 무섭다. 무섭다라고. 무섭다. 이걸 다 읽을 게 아니라. 그러면 일부 중세인들이 혜성에 대한 묘사는 뭐 했다는 거야? 무서워. 무서워. 알았지? 그러면 다 맞았어야지. 밑줄 친 부분은 왜 했을까요? 무서워. D번. People fear comet 형광펜. 오, 무서워. 무서워서.
알겠지? 그 다음 맞는 거. 혜성이 실제로 신의 질서 있는 우주를 반영해? 질서를 깼잖여. 그러니까 얘는 혜성은 질서하고 이항이야. 땡. B번. 혜성이 사람들을 당황하게 만들었어. 우주의 신성함에 대해. 맞아요. 그럼 당황했잖아. 뭔가 이상한 일이 벌어졌으니까. 혜성이 이 포충 같은 소리 하고 있는. 무서워 죽겠는데 지금. D번. 혜성이 일부 고대 사람들로 하여금 천국을 믿게. 갑자기 뭐 또 천국을 믿어. 정답은 B번. 알겠지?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이번 세절기 강의 동안에 여러분들이 많이 늘었으니까 그 뒤에 이제는 실전에 들어가서 난이도 높은 문제를 풀면서 이제 우린 타임을 계속 잴 거야. 그리고 이제 데이터가 모이니까 다음 달부터 또 더 열심히 하도록 하십시다. 자, 오늘 수고하셨습니다.